탈진 드루이드 멀리건은 글쎄요, 딱히 정해진 건 아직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건 전 감으로 하는 거라 지금도 계속 저 코스트 카드 들고, 들고 가면 좋은 것 같아.
네가 아니면 죽음을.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음, 음, 양분흡수 쓸라다가 말았어요.
자연을 위하여.
점쟁이를 한 장 써볼까? 라라도적은 뭐야? 라라도적은 뭐예요? 양씨앗 나와도 들고 가는 건 별로인 것 같아. 양폭탄 들고 갈만 한데 독성씨앗, 독성씨앗을 빼야 되는 것 같아.
이젠 뭘 할까? 반갑네.
아, 손은 이거 그때 볼링하다가 다친 건 그냥 보호대 찬 거예요.
맞춤형 갑옷입니다.
아, 광활한 자연이여.
Job's done.
자연아. 슈타인 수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도 이렇게 아플 줄 몰랐어. 음, 병원 안 가다가 한 삼 주인가 이 주일 만에 병원 갔어. 돈 내기, 돈 내기.
음, 글쎄.
아, 아플 때까지 한 게 아니라 그때는 아픈 줄 몰랐는데 집 와서 보니까 엄청 아팠어. 병원에서 그냥 인대 조금 늘어난 것 같다고 움직이지 말아야 된다고 물리치료 계속 받고. 손목 보호대 차고서 씻지 말라고요? 아, 이불 바뀐 지는 언젠데? 한참 전에 바뀌었죠? 이불이야.
아, 광활한 자연이여.
성, 양폭 모였고 상대방 여덟 장, 아홉 장. 근데 그런 무서운 얘기를 했어. 손목 인대 다치면은 일 년이 지나도 계속 아픈 사람이 있다고. 그러니까 계속 뭐야 얜 또 뭐 이상한 덱 쓰네. 동전. 소용돌이? 허허. 낮잠 고양이님 안녕하세요. 저 안양 안 살아요? 왜요? 안양은 왜? 닮은 사람 있어요? 안양에? 닮, 닮은 사람이 있었나? 자연아 여기다 쓰기 싫은데?
아프긴 할 텐데 자연알 굳이 지금 또 쓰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긴 한데, 상대방이 뭘, 뭘 쓰는지 모르니까 아마 쓴다면 도끼랑 손님 전설 같이 쓰겠지?
과연 어떻게 할까?
손님을
자연을 위하여.
이렇게 하자. 아, 두 마리 최대한 죽여서 전투 경로 각 주지 말자. 사실 써도 전투 경로 써도 thank you긴 한데. 발드 돌진? 그것도 좋았네. 내일은 뭐하지? 골목기 숲수. 상대방 카드 한 장 터져요. 빙빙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드가 너무 많아.
마격. 마격 나쁘지 않지. 좋지. 어. 너 냄새가 왜 이렇게 이상하냐? 초콜릿에서 왜 이상한 냄새가 나지?
이 땅을 지켜야 하오.
하수인을 좀 깔자.
자연을 위하여.
<clears throat> 한 장 터져요.
카드가 너무 많아.
불구. 하... 탈진우서 만들려면 만들 수야 있겠죠. 힐카드가 워낙 많으니까 뭐.
싸움이야? 나도 끼어야지.
손님 돌린다. 양폭 독성. 양폭 독성.
어서 일해라.
화산나무 정령까지 가야지.
다들 뭐야?
휘리릭.
다들 뭐야? 다들 뭐야?
핸파도적이 아니라 탈진도적이 더 맞지 않을까요? 사실 그 이름은 그냥 짓기 나름이에요. <laughs> 뭐라고 지어도 뭐 그거는 진짜 짓기 나름이라 상관없습니다. 그냥 편한 대로 부르는 게 좋아요. 근데 또 뭐 제가 짠 건 아니기 때문에.
자연을 위하여.
아홉 장. 빛의 군주 라그나로스. 예, 양폭 독성이 이제 돼요. 예. 이 뽕맛이 있지. 그러니까 평등 신성하고 따닥 내는 거예요.
음, 글쎄.
키마나님 안녕하세요. 감, 어, 다섯 개네요. 다섯 개 감사합니다. 육백십삼 번째 감사해요.
고통이 나를 부른다.
소용돌이 마격 쓴다고? 음, 엄연히 다르니까 저는 핸파 도적 탈진 두루라고 명칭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이에요, 그거는. 이걸 강요하고 싶지 않, 않다는 얘기죠.
자연을 위하여. 사냥감 도착 완료.
카드 한 장 터져요.
카드가 너무 많아.
아, 진짜 가장 터지면 안 되는 카드가 터졌어. 드로우 카드가 터지는 게 가장 안 좋거든요. 왜 터지는 거야 도대체? 군대에 있을 때 티비로 생활관 애들이랑 기무기훈님 방송 많이 봤어요. 제 티비로 제가 나와요? 제가 어디서 나왔나요 도대체?
음,
어? 헝그리앱? 어 맞아. 이백오십육 번 헝그리앱 티비. 어, 헝앱티비는 네, 지금 티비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어, 헝앱 아시는구나. 맞아요. 헝그리앱 티비에서 지금 케이블로도 나가, 나가고 있어요 지금. 슬라임 키우기 안 접었습니다. 한번 해야지 또. 음. 헝그리앱이 케이블 티비 개편했거든요. 개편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돼?
저는 기다릴 수 없다.
개국했거든요. 그래서 티비에 보시면 저 나옵니다. 가끔 보세요. 응원도 해주시고. 네 장. 이제는 나머지 상대방 손님 하나만 어떻게 하면 되는 건데, 그냥 이거는 뭐 이렇게만 해도
잡았다.
좋아.
관물대에 기무기훈 사진 있고 그럴 듯. 세상에. 하긴 기무기훈님 남자들이 좋아하는 상이니까. 아, 여자한테는 인기 없습니까? 따효니 핸파도적을 보고 기무기훈 핸파도적을 다시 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왜?
음,
따효니 형이 핸파도적 굴렸어요? 따효니 형도 핸파도적 잘 굴리는데. 탈진드루 대 꿀입니다. 저 두 판 지고 오 등급 갔습니다. 아 진짜? 엄청나다. 예. 이나이모 있잖음. 이나이모가 제 외모를 좋아하시진 않죠. 예.
이젠 뭘 할까?
<laughs> 벌먹기.
맞춤형 갑옷입니다.
방작. 꽃잎은
내 선택해야 하네.
지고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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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사실 얘는 거의 이 데미지로 전체를 줄 수 있는 상황이 지금밖에 없어요.
음,
그냥 오 데미지로 이거 잡고 까자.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아니면 여기다 침묵까지 쓰는 건데, 그리고 손님 풀렸을 때 막을 방법 하나만 이제 준비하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선 이거 침묵 쓰지 맙시다. 그냥 교환하죠.
잡았다.
다운하시고 완화 중독자. 이러면은 그냥 이것도 돌진하죠.
어디를 공격할까요?
어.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나오는 카드만 정리하면은 상대방 덱 두 장 남았고 전 덱 열 장 남았거든요. 제가 이겼죠 이거. 어. 이겼다.
이젠 뭘 할?
질 수가 없다. 전판도 이랬는데 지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 판은 질 수가 없어. 상대방 두 장, 저 열 장. 박사부. 불안. 불안 치유 로봇도 있고. 여기선 그냥 오히려 이걸 까줘가지고 덱을 뭐 소모시키는 방법도 있긴 한, 굳이 또 그럴 필요까지는 없죠. 그냥 지금은 딜, 왜냐면 상대방 그롬이 빠져서. 하나, 둘, 둘.
자연을 위하여.
됐어.
카드가 거의 없어.
로딩 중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슈팅 사제? 슈팅 사제도 한번 해봐야죠. 도끼 투척스.
내 방패를 아르거스!
뭔데? 네 분? 아야. 광란. 저 주문이네요. 그쵸?
이 땅을 지켜야 하오.
빠바바바.
자연을 위하여.
꿈과 희망도 없다 이제 상대방은.
카드가 없다.
카드 총 이거 포함 다섯 장으로 제 카드 여섯, 열, 열두 장 이겨야 돼요. 광란. 상대방. 아, 저 오랜만에 본다 상대방. 저도 저거 한번 굴려봤었거든요. 도끼 손님. 한번 예전에 한번 뽕맛 제대로 보긴 했었었는데 아우 힘들어. 그래도 이거 솔직히 생명의 나무 써도 내가 이겨. 진짜
자연을 위하여.
생명의 나무 써도 제가 이겨요. 상대방 체력 다 떨어져 있는데 제가 생명의 나무 써도 상대방 나가야 됩니다. 예예. 이거는 완전 능욕할 수 있는 각이거든요. 근데 이거 했다가 업보 쌓일까봐. 그래 그래.
택하겠다.
내 턴 넘어왔으면 약간 유혹에 못 이겨서 썼을 수도 있을 텐데 다행이다. 근데 이건 덱 상성 때문에 제가 이길 수밖에 없어요. 이 덱 근데 지금 메타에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더 굴려볼게요. 일 승 일 패.